안녕, 착한 반 친구들. 입학을
축하합니다.
안녕. 반가워요. 안녕. 반가워요. 기분 좋은 하루, 신나는 하루, 우리 모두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오늘은 재미있는 손유희를 준비했어. 손유희 제목은 앵두야. 우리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
네!
자, 초록초록 나무에 빨간 빨간 앵두가 따닥따닥 구슬처럼 많이 열렸네. 한 알만 한 알만 따다가 사랑하는 김도윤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은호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완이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하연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윤설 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시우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수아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윤섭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유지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윤도윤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은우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로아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이한 입속에 쏙 넣어야지.
사랑하는 선율이 입속에 쏙 넣어야지.
자, 그러면 다음 손유희를 해줄게. 엄마곰이 춤출 때 쿵쿵쿵 아빠 아빠 곰이 춤출 때 쿵쿵쿵쿵쿵쿵쿵 예쁜 아기 곰이 춤출 때 쿵강쿵강 쿵강쿵강 쿵강 모두 같이 춤출 때 쿵 떠다 쿵 떠다 쿵 떠다 쿵 따. 안녕.